오늘 저는 조태용 국정원장이 국가정보원법 제11조 정치관여금지법 위반, 국가정보원법 제4조 직무불이행 및 형법 제122조 직무유기 혐의로 국가수사본부에 고발하였습니다. 조태용은 국가 최고의 정보기관의 책임자로서 정치 중립 의무를 명백히 위반했습니다. 지난 2월 20일 국정원은 비상계엄 선포 당일 촬영된 국정원 본관 현관 내부의 CCTV 영상 중 홍장원 차장의 움직임을 담은 일부 영상을 국민의힘 국회의원들에게만 제출하였습니다. 같은 시간, 같은 시기 더불어민주당이 요청한 출입기록, CCTV 영상에 대해서는 국가안보를 이유로 제출을 거부했던 것과는 전혀 딴판입니다. 국민의힘 국회의원을 역임했던 조태용이 특정 세력의 정치 세력의 요청은 받아들이고 같은 국정조사위원회 다른 당의 요구는 묵살한 이 행위는 국가정보원법 제11조에 규정된 정치관여 금지 조항을 정면으로 위반한 것입니다. 국정원법 제4조 내란, 외환의제, 군사반란의제에 관한 정보를 수집, 배포해야 할 의무가 있습니다. 저는 이미 지난해 12월 9일 조 원장을 내란죄 및 직권남용 혐의로 고발한 바 있습니다. 조태용 원장이 비상계엄 국무회의에 참석하고도 이를 은폐했으며 윤석열 대통령의 불법 지시, 즉 국군 방첩사와의 협조하여 정치인을 체포하라는 명령을 받았고 그것에 대해 보고하는 홍장원 차장에게 비상계엄, 불법 비상계엄에 따른 불법 행위를 하지 말라 하는 지시를 하지 않고 오히려 그 임무를 수행할 수 있도록 아무런 지시를 하지 않음으로써 사실상 내란을 방조했다라고 하는 혐의로 이미 고발하고 지적한 바 있습니다.